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김재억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초록뱀 미디어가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0478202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2021년 12월 15일 수요일 오후 4시 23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초록뱀 미디어는요, 제가 직접 추천한 종목이 맞고요. 저희 동학개미TV에서는 추천 매수가가 얼마냐라고 물어봤을 때 2,600원, 2,600원 이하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드렸죠. 그리고 목표가 4,200원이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목표가는 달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순식간에 올라가다 보니 그때 못 파신 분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못 파신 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해서 보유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렸죠. 그리고 오늘 양봉으로 잘 마감을 했다. 여러분 이렇게 바라봅니다. 이번에 올라가면 개인적으로 목표가 5,000원. 자, 5,000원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라보도록 하자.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초록뱀 미디어는 드라마를 제작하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드라마를 제작을 하는데요. 어떤 드라마 만들었느냐? 첫 번째 드라마 펜트하우스. 펜트하우스를 제작을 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시즌 1, 2, 시즌 3까지 제작이 되었다. 제작이 완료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일단은 OK 강자매라고 하는 드라마 만들어냈었죠. 요거 관련해 가지고 이 공급계약 90억 정도, 90억 정도 맺었었다. 이런 부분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요 회사가 결혼 작사, 이혼 작곡이라고 하는 드라마를 또 만들어냈습니다. 오케이 강자매 역시 제작이 완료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완료가 됐다라고 하는 말은 완료라는 말보다는 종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종영이 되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결혼작사 이혼작곡 같은 경우에는 시즌 1에서 시즌 2까지 방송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내년에 드디어 시즌 3가 나온다라고 합니다. 이미 대본이 완성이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존재하죠. 자, 그리고 네 번째 뭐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현재 방송 중인 방송 중인 드라마 유수가 있다라고 보셔야 하는데요. 자, 유수 같은 경우에는요, 현재 이 쿠팡플레이라고 합니다. 쿠팡플레이에서 방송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관련해 가지고 쿠팡하고 100억짜리 100억 원 정도 이 판권 계약을 했다. 판권 계약 완료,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고요. 이거 관련해 가지고 일본은 이 코포스 코리아라고 합니다. 여기를 통해 가지고 역시나 이 판권 계약을 맺었고요. 그리고 동남아 쪽에 이 PCCW라고 합니다. 여기를 통해 가지고 역시나 판권 계약을 맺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뭐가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요 회사가 이제 내년에 나의 해방일지라고 합니다. 요거 관련해 가지고 또 이 JTBC에서 또 방송을 한다. 요거 관련해 가지고 80억인가요? 80억 정도 계약을 맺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하죠. 내년에 드라마 유수가 나온다라고 보면 됩니다. 유수가 뭐냐? BTS 관련 드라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는데요. 이게 이제 어디서 나오느냐? 넷플릭스에서 방송을 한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넷플릭스에서 방송을 하고요. 그리고 요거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제2의 오징어 게임이 될 수가 있다라고 저는 이렇게 바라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요 뉴스가 아직까지 나오지 않는데 재료가 노출이 된다면 초록뱀의 주가가 현재보다 훨씬 더 많이 갈 것이다. 저는 이렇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뭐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이 초록뱀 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영업이익이 1분기 그리고 2분기 그리고 3분기 모두 흑자다라고 하는 부분이 존재하고요. 자, 여덟 번째는 뭐냐? NFT라고 합니다. NFT 사업 관련해 가지고 자, 유상증자를 또 실시를 했습니다. 이거를 통해 가지고 1,100억 원 정도 자금이 들어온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뭐냐? 이승기, 그 다음에 이선희, 그 다음에 이서진, 이서진, 윤여정이라고 하죠. 여기 소속사 이 후쿠 엔터테인먼트가 맞나요? 테인먼트. 여기를 갖다가 또 인수를 했다라고 합니다. 440억. 그렇게 봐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회사가 이제 엔터 사업까지 같이 하겠다. NFT에다가 엔터에다가 드라마까지 지금 만들어낸다라고 보면 됩니다. 이게 단이 아니라는 거죠. 요 회사가 또 뭐 했느냐라고 봤을 때 IHQ에서 운영을 하던 채널을 하나 인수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인수를 해가지고요. 이제는 채널까지 직접 운영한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은 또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11번째 뭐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요거는 좀 단점입니다. 전환사채가 굉장히 많다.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환사채와 주가와의 괴리감이라고 합니다. 괴리감 때문에 뭡니까? 당기순이익이 아직까지 적자로 나온다. 자, 적자로 나온다. 요거는 이제 단점이다. 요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10가지의 장점과 1가지의 단점이 있다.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요 하나만 더 적어볼까요? 하나만 더 적어보자라고 하면 3D 팩토리라고 하는 요 비상장 기업이 있습니다. 요 기업에 대해서 초록뱀 미디어가 30억 정도 또 투자를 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나 이 종목은 갖고 가면은 더 갑니다. 굳이 지금 자리에서 매도를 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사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한번 가지고 가보십시오. 저는 충분히 이번에 올라가면 5,000원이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고요. 그래도 투자 판단에 대한 최종 책임은 본인한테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종목을 제가 사라는 가격에 샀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계속해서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38% 수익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미 수익 나신 분도 있고요. 못 나셨다라고 하면 갖고 가십시오. 갖고 가시면 됩니다. 파신 분이 있고 그 다음에 못 파신 분이 있고 아마 그럴 겁니다. 자, 틱톡 파트너 팬덤 파운데이션과 MOU, NFT 사업 본격화하겠다라는 이야기 나왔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 후쿠 엔터테인먼트 인수, 윤여정, 이선희, 이서진, 이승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 재무인데요. 당기순이익 마이너스는 걱정하지 말라. 이거는 CB라고 합니다. 전환사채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고요. 영업이익이 1분기에 21억, 2분기에 17억, 3분기에 13억으로 3분기 연속해서 흑자가 나오고 있다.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채 비율은 44%로 굉장히 낮고요. 당좌 비율 145% 좋다. 유보율 173%로 좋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한번 가지고 가보시죠. 아마 오늘도 제가 알기로는 기관에서 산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요. 자, 여기 봅시다. 지금 3일 연속 기관에서 매수가 지금 들어왔다라는 거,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기관에서 사는 데는 아무래도 이 초록뱀 미디어가 훨씬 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사는 것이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외국인이 매도를 한 게 조금 아쉽지만 어쨌든 간에 기관에서 샀기 때문에 그래도 주가 자체는 크게 빠지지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오늘 시장이 그렇게 좋지는 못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시장이 조금만 더 좋아진다면 초록뱀 미디어의 주가는 훨씬 더 올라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제 이어가지고 역시나 오늘도 양봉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내일장에도 조금 좋은 결과로 좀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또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